전유진이 이끌어가는 관객 참여형 라이브 방송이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그녀가 어떻게 가족과 사회의 지지 덕분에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만들어 왔는지 함께 알아보자. 무대 위에서는 빛나는 별이지만 무대 뒤에는 가족과 사회라는 굳건한 버팀목이 있었습니다. 이 한 문장은 단순한 스타 이야기 이상의 울림을 전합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화려한 모습 뒤에 숨겨진 진실과 땀, 그리고 사람들의 연대가 전유진이라는 인물을 어떻게 빚어냈는지 오늘 그 드라마틱한 인생 여정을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스토리는 단순한 성공 신화를 넘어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가족과 사회가 엮어내는 생생한 삶의 현장입니다. 가족의 헌신, 꿈의 밑거름. 전유진의 삶은 결코 혼자의 힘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어린 시절 그녀의 가족은 작은 시골 마을에서 시작해 도시에 정착하며 끊임없는 도전을 감내했습니다. 부모님의 끝없는 헌신과 형제들의 응원은 그녀의 꿈을 키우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사회적 편견과 경제적 어려움이라는 현실적 장벽이 그녀 앞을 가로막았지만 가족은 단단한 울타리가 되어 전유진이 음악에 전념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 지원했습니다. 이 과정은 전유진의 음악 세계에 깊은 감성과 인간미를 심어주었으며 그 결과 그녀만의 독창적인 음색과 진정성이 완성되었습니다. 지역 사회의 연대, 성공의 발판. 전유진의 이야기는 가족 내 지원을 넘어서 지역 사회의 연대와 지지 속에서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그녀가 처음 무대에 섰을 때부터 지역 주민과 팬들은 응원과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작은 음악회와 행사부터 시작된 그녀의 여정은 사회적 네트워크가 연결되어 전국적 인지도와 영향력을 확보하는 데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 사회적 연대는 단순한 팬덤을 넘어 공동체가 꿈과 희망을 공유하는 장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전유진은 사회적 메시지를 담은 음악을 선보이며 자신이 받은 사랑을 사회에 환원하는 뮤지션으로 거듭났습니다. 관객 참여형 라이브 방송, 새로운 소통의 장. 현재 전유진은 시청자 참여형 라이브 방송을 통해 새로운 방식으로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가족과 사회가 만들어낸 인간 전유진의 진면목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방송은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실시간으로 팬들의 이야기를 듣고 함께 고민하며 서로의 삶을 공유하는 살아있는 커뮤니티가 되었습니다. 전유진의 솔직하고 따뜻한 소통은 온라인 공간에서 더욱 깊은 신뢰와 연대를 형성하며 현대 사회가 요구하는 진정한 공감의 플랫폼을 실현합니다. 그녀의 라이브 방송은 가족과 사회라는 두 축 위에 세워진 하나의 작은 혁명이며 이것이 바로 전유진 인생 스토리의 현재이자 미래입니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서로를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지지하고 있는가? 그 답은 그녀가 가족과 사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성장했고 어떻게 오늘날에 빛나는 무대를 완성했는지에 이미 담겨 있습니다. 그녀의 인생 스토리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강렬한 울림과 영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전유진, 무대 뒤 가족과 사회가 엮어낸 감동 드라마. 전유진, 무대 위에서는 빛나는 별이지만 무대 뒤에는 가족과 사회의 굳건한 버팀목이 있었다. 이 한 문장은 단순한 스타 이야기 이상의 울림을 전한다. 우리가 흔히 보는 화려한 모습 뒤에 숨겨진 진실과 땀, 그리고 사람들의 연대가 전유진이라는 인물을 어떻게 빚어냈는지 오늘 그 드라마틱한 인생 여정을 깊이 들여다본다. 이 스토리는 단순한 성공 신화를 넘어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가족과 사회가 엮어내는 생생한 삶의 현장이다. 가족의 헌신과 사회적 연대가 만들어낸 진정성. 전유진의 삶은 결코 혼자의 힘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어린 시절 그녀의 가족은 작은 시골 마을에서 시작해 도시의 분주한 삶으로 이주하며 끊임없는 도전을 감내했다. 부모님의 끝없는 헌신과 형제들의 응원이 그녀의 꿈을 키우는 밑거름이 되었다. 사회적 편견과 경제적 어려움이라는 현실적 장벽이 그녀 앞을 가로막았지만 가족은 단단한 울타리가 되어 전유진이 음악에 전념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 지원했다. 이 과정은 전유진의 음악 세계에 깊은 감성과 인간미를 심어주었으며 그 결과 그녀만의 독창적인 음색과 진정성이 완성되었다. 더욱이 전유진의 이야기는 가족 내 지원을 넘어서 지역사회의 연대와 지지 속에서 더욱 빛을 발했다. 그녀가 처음 무대에 섰을 때부터 지역 주민과 팬들은 응원과 격려를 아끼지 않았다. 작은 음악회와 행사부터 시작된 그녀의 여정은 사회적 네트워크가 연결되어 전국적 인지도와 영향력을 확보하는 데 큰 힘이 되었다. 이 사회적 연대는 단순한 팬덤을 넘어 공동체가 꿈과 희망을 공유하는 장으로 자리매김했다. 라이브 방송, 소통과 공감의 플랫폼을 만들다. 현재 전유진은 시청자 참여형 라이브 방송을 통해 새로운 방식으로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가족과 사회가 만들어낸 인간 전유진의 진면목을 드러내고 있다. 이 방송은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실시간으로 팬들의 이야기를 듣고 함께 고민하며 서로의 삶을 공유하는 살아있는 커뮤니티가 되었다. 전유진의 솔직하고 따뜻한 소통은 온라인 공간에서 더욱 깊은 신뢰와 연대를 형성, 현대 사회가 요구하는 진정한 공감의 플랫폼을 실현한다. 그녀의 라이브 방송은 가족과 사회라는 두 축 위에 세워진 하나의 작은 혁명이며 이것이 바로 전유진 인생 스토리의 현재이자 미래다. 진정한 행복, 함께일 때 가능한 기적.
전유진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진다. 우리는 서로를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지지하고 있는가? 그 답은 그녀가 가족과 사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성장했고 어떻게 오늘날에 빛나는 무대를 완성했는지 이미 담겨 있다. 그 속에서 우리는 누구나 전유진일 수 있으며 함께일 때 비로소 가능한 기적을 목격한다. 시청자 참여형 라이브 방송을 즐기는 법을 넘어 우리 삶의 본질을 다시금 성찰하게 하는 그녀의 인생 스토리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강렬한 울림과 영감을 선사할 것이다. 가족이라는 가장 견고한 울타리. 전유진의 가족은 그녀의 꿈을 위해 기꺼이 희생하는 삶을 선택했다. 아버지는 이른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쉬지 않고 일했고 어머니는 그녀의 연습을 위해 밤늦도록 곁을 지켰다. 한 인터뷰에서 그녀의 아버지는 유진이의 꿈이 우리 가족의 꿈이었어요. 우리는 유진이가 재능을 활짝 펼칠 수만 있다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라고 말했다. 이러한 헌신은 전유진의 마음속에 깊은 감사와 책임감을 새겨주었다. 그녀의 노래에 담긴 진한 감성은 단순히 가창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가족의 땀과 눈물이 만들어낸 진정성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녀의 노래에는 삶의 희로애락이 고스란히 담겨 있으며 이는 수많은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전한다. 전유진은 가족의 헌신이라는 단단한 울타리 안에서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사람을 향한 따뜻한 마음을 키워왔다. 구천 평의 꿈을 키운 마을 공동체의 힘. 전유진의 성공은 가족의 울타리를 넘어 그녀가 나고 자란 마을 공동체의 전폭적인 지지 속에서 가능했다. 그녀가 어린 시절 노래를 시작했을 때부터 마을 주민들은 그녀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어주었다. 작은 동네 행사와 노래자랑에 그녀가 설 때마다 모두가 모여 아낌없는 박수와 환호를 보냈다. 마을 이장은 우리 마을에 보석 같은 아이가 있다는 걸 모두가 알았습니다. 유진이가 무대에 설 때마다 우리 모두가 함께 꿈을 꾸는 기분이었어요. 라고 회상했다. 이처럼 그녀는 마을 공동체의 사랑과 관심을 밑거름 삼아 성장했다. 전유진의 성공은 단순히 한 개인의 성과가 아니라 한 아이의 꿈을 함께 키워낸 공동체의 아름다운 이야기이기도 하다. 그녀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밝은 미소와 따뜻한 에너지는 바로 이러한 공동체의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다. 사람이 있는 커뮤니티를 만들다. 전유진은 자신이 받은 사랑을 다시 팬들에게 돌려주기 위해 노력한다. 그녀의 시청자 참여형 라이브 방송은 단순한 소통을 넘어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정한 연결을 만들어내는 공간이다. 한 팬은 그녀의 방송을 보며 유진이의 노래를 들으며 힘든 하루를 위로받고 그녀의 솔직한 이야기에 공감하며 힘을 얻습니다.
유진이의 라이브 방송은 단순한 연예인과 팬의 관계가 아니라 서로의 삶을 공유하는 따뜻한 커뮤니티입니다. 라고 말했다. 그녀는 댓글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고 팬들의 고민에 진심으로 공감하며 따뜻한 조언을 건넨다. 이러한 소통 방식은 팬들에게 깊은 신뢰와 유대감을 심어준다. 전유진은 화려한 무대 뒤에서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을 통해 진정한 공동체의 가치를 실현하고 있다. 이제는 희망이라는 노래를 부른다. 전유진의 인생 스토리는 우리 모두에게 희망이라는 메시지를 전한다. 그녀의 성공은 타고난 재능뿐만 아니라 가족과 공동체의 사랑, 그리고 자신이 받은 사랑을 다시 세상에 돌려주려는 선한 마음이 만들어낸 기적이다. 그녀는 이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사람과 사회를 잇는 긍정적인 영향력을 가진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 전유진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그녀의 음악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위로를 전하며 함께할 때 비로소 유진이 이끌어가는 관객 참여형 라이브 방송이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그녀가 어떻게 가족과 사회의 지지 덕분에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만들어 왔는지 함께 알아보자. 무대 위에서는 빛나는 별이지만 무대 뒤에는 가족과 사회라는 굳건한 버팀목이 있었습니다. 이 한 문장은 단순한 스타 이야기 이상의 울림을 전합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화려한 모습 뒤에 숨겨진 진실과 땀, 그리고 사람들의 연대가 전유진이라는 인물을 어떻게 빚어냈는지 오늘 그 드라마틱한 인생 여정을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스토리는 단순한 성공 신화를 넘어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가족과 사회가 엮어내는 생생한 삶의 현장입니다. 가족의 헌신, 꿈의 밑거름. 전유진의 삶은 결코 혼자의 힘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어린 시절 그녀의 가족은 작은 시골 마을에서 시작해 도시에 정착하며 끊임없는 도전을 감내했습니다. 부모님의 끝없는 헌신과 형제들의 응원은 그녀의 꿈을 키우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사회적 편견과 경제적 어려움이라는 현실적 장벽이 그녀 앞을 가로막았지만 가족은 단단한 울타리가 되어 전유진이 음악에 전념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 지원했습니다. 이 과정은 전유진의 음악 세계에 깊은 감성과 인간미를 심어주었고 그 결과 그녀만의 독창적인 음색과 진정성이 완성되었습니다. 지역 사회의 연대, 성공의 발판. 더욱이 전유진의 이야기는 가족 내 지원을 넘어서 지역 사회의 연대와 지지 속에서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그녀가 처음 무대에 섰을 때부터 지역 주민과 팬들은 응원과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작은 음악회와 행사부터 시작된 그녀의 여정은 사회적 네트워크가 연결고리가 되어 전국적 인지도와 영향력을 확보하는 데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 사회적 연대는 단순한 팬덤을 넘어 공동체가 꿈과 희망을 공유하는 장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전유진은 자신이 받은 사랑을 사회에 환원하는 뮤지션으로 거듭났습니다. 관객 참여형 라이브 방송, 진정한 공감의 장. 현재 전유진은 관객 참여형 라이브 방송을 통해 새로운 방식으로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가족과 사회가 만들어낸 인간 전유진의 진면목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방송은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실시간으로 팬들의 이야기를 듣고 함께 고민하며 서로의 삶을 공유하는 살아있는 커뮤니티가 되었습니다. 전유진의 솔직하고 따뜻한 소통은 온라인 공간에서 더욱 깊은 신뢰와 연대를 형성하며 현대 사회가 요구하는 진정한 공감의 플랫폼을 실현합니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서로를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지지하고 있는가? 그 답은 그녀가 가족과 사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성장했고 어떻게 오늘날에 빛나는 무대를 완성했는지 이미 담겨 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누구나 전유진일 수 있으며 함께일 때 비로소 가능한 기적을 목격합니다. 유진이 이끌어가는 관객 참여형 라이브 방송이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그녀가 어떻게 가족과 사회의 지지 덕분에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만들어 왔는지 함께 알아보자. 무대 위에서는 빛나는 별이지만 무대 뒤에는 가족과 사회라는 굳건한 버팀목이 있었습니다. 이 한 문장은 단순한 스타 이야기 이상의 울림을 전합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화려한 모습 뒤에 숨겨진 진실과 땀, 그리고 사람들의 연대가 전유진이라는 인물을 어떻게 빚어냈는지 오늘 그 드라마틱한 인생 여정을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스토리는 단순한 성공 신화를 넘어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가족과 사회가 엮어내는 생생한 삶의 현장입니다. 가족의 헌신, 꿈의 밑거름. 전유진의 삶은 결코 혼자의 힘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어린 시절 그녀의 가족은 작은 시골 마을에서 시작해 도시에 정착하며 끊임없는 도전을 감내했습니다. 부모님의 끝없는 헌신과 형제들의 응원은 그녀의 꿈을 키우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사회적 편견과 경제적 어려움이라는 현실적 장벽이 그녀 앞을 가로막았지만 가족은 단단한 울타리가 되어 전유진이 음악에 전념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 지원했습니다. 이 과정은 전유진의 음악 세계에 깊은 감성과 인간미를 심어주었고 그 결과 그녀만의 독창적인 음색과 진정성이 완성되었습니다. 지역 사회의 연대, 성공의 발판. 더욱이 전유진의 이야기는 가족 내 지원을 넘어서 지역 사회의 연대와 지지 속에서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그녀가 처음 무대에 섰을 때부터 지역 주민과 팬들은 응원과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작은 음악회와 행사부터 시작된 그녀의 여정은 사회적 네트워크가 연결고리가 되어 전국적 인지도와 영향력을 확보하는 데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 사회적 연대는 단순한 팬덤을 넘어 공동체가 꿈과 희망을 공유하는 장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전유진은 자신이 받은 사랑을 사회에 환원하는 뮤지션으로 거듭났습니다. 관객 참여형 라이브 방송, 진정한 공감의 장. 현재 전유진은 관객 참여형 라이브 방송을 통해 새로운 방식으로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가족과 사회가 만들어낸 인간 전유진의 진면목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방송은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실시간으로 팬들의 이야기를 듣고 함께 고민하며 서로의 삶을 공유하는 살아있는 커뮤니티가 되었습니다. 전유진의 솔직하고 따뜻한 소통은 온라인 공간에서 더욱 깊은 신뢰와 연대를 형성하며 현대 사회가 요구하는 진정한 공감의 플랫폼을 실현합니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서로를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지지하고 있는가? 그 답은 그녀가 가족과 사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성장했고 어떻게 오늘날에 빛나는 무대를 완성했는지 이미 담겨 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누구나 전유진일 수 있으며 함께일 때 비로소 가능한 기적을 목격합니다.